안녕하세요. 용용용용용. 오, 뭐야. 빅모드 했나요? 보러 갈래요. 보러 가려고 했는데 예, 안 해요. 오, 뭐야. 다 부서지는. Hi. 하이스트 말고. 네, 제가 제일 좋아하는 모드죠. <laughs> 너가 너무 좋아. 다 덤벼. 아, 메카 업데이트가 됐더라고요. 메카 모티스가 나왔는데 얘는 누구야? 혹시 아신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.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죽었군요. 나 죽게 생겼어. 그리고 애들 3명이나 있어. 포실핀 여자인가 보군요. 네. 티니핑, 아. 왜 죽었죠? 아, 제 스타 플레이어 되면 안 되는데. 야, 일단 좀, 야, 너 나가지 마. 찾았다, 요놈! 아, 저 하드코어! 저 뭐야? 아이, 뭐야! 역시, 다행이다. 저 연기 깎였어요. 언덕록까지 그게 3개여가지고 망했네요. 아이, 망했어. Boring. 그냥 거기 있어라. 아, 비. 비. 오케이, 해볼 만하다. Don't die, be spy. 요요요요요, 아이, 그렇죠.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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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 쏴. 쏘면 끝나. 쏴. 쏘라고. 아, 진짜. 나 쟤랑 진짜 안 맞는다. 괜찮아, 이번에 이기면 돼. 아니, 가지마. 응, 가지마. 가지 말라고, 이 사람아.
Get away from me!
야, 셸리만 남았다. 응, 똥셸리. 응, 바보 똥셸리. 바보 똥셸리, 바보 똥셸리. 똑소리가 났네. 야, 나 궁 짰다. 지 소금통으로 막고 메이지 오면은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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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 오케이. 메이지 죽였어. 바로 죽였어. 아나나나나나 해. 아, 아나나나 해야지. 아나나나 아나나나 아나나나. 응, 죽었어. 아나나나 해. 아나나나 아나나나 안나라비야. 다행이다. 안나나나 해. 안나나나 나이스. 안나나나 안나나나. 아무리 생각해봐도 비가 좋은 것 같아요. 아베 여베. 근데 그렇다고 해서 방심하면 안 돼. 그렇다고 했는데 왜 비가 두 명이 있냐? 야, 가지마. 가지 말라고 이 녀석아. 아우, 죽었다. 비가 비를 죽였어. 있다 있다 있다. 야, 어디에 도망가? 야, 남자는 그렇게 하면 안 돼. 겁나 못하노. 가지마. 가지 말라고 이 사람들이. 가지 말라고. 뱅크. 난 스톤 걸려도 괜찮아요. 난난난난 괜찮아요. 스톤 걸려도 괜찮아요. 난난난 나는 괜찮아요. 스톤 걸려도 괜찮아요. 난난난 나는 괜찮아요가 아니네요. 난 왜 안 괜찮을까? 와! 클맥스! 클맥스. 여기서 수비수 하세요. 여기 뜨면 안 좋아. 가, 가, 가. 맥스! 맥스! 응? 응?
Be cool. B cool. B는 쿨해. 아이 쿨. 나 움직이고 계셔.
Be cool.
B는 쿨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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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쿨하다고. 나. 난 쿨해, 쿨해. 응, 쿨해. 응, 쿨하니까 가. 여기 이겼다. 저 아직 한 발자국도 안 움직였는데. 저 아직 한 발자국도 안 움직였는데. Be cool 좀 그만할래?
Drill skills, yeah!
Fly free, my pretties! Have much fear, Mortis is here.
I want to go to the moon. 저는 거기 가만히 있을 거예요. 가만히 있을 거야. 왜냐? 제 똥들을 없애기 위해서. 저는 수비트를 할 수 있기 때문에. 야, 그때 공 가지고 가겠다. 해볼까?
I'm fortified.
네, 저는 늘 거예요. 늘 거면 방해 마요. 저는 늘 거니까 방해하지 마세요.
Mortis is here.
싹싹싹싹 쏙! 네, 해볼까? 일어나 피 좀 다 주고. 갑니다. 아이, 죽었다. 괜찮아, 괜찮아. 가까운 데 있어. 넌 기죽지 마.
I bring you the gift of darkness.
안 돼. 오지 마! 오지 마, 이 녀석. 오지 마, 이 녀석. 아우야, 빨리 죽여! 죽여, 죽여, 죽여! 혹시 안 돼! 그렇지.
Mortis, bringer of doom.
잠깐만. 역시 한 번.
Mortis the mortal.
아, 궁 쓰려다가.
Mortis, bringer of doom.
야, 기다려봐. 아유, 와와와.
I am a creature of the night.
겨우 봤음?
야, 그럼 나 줘. Nice!
I bring you the gift of darkness.
Wow. 오케이. 판매하기. 어? 나는 어디? 세 개만, 세 개만, 세 개만. 세 개만. 세 개만, 아, 세 개만. 아, 잠깐만. 어? 그러면 저는 안 하고 그냥 갈 겁니다. 이미 졌기 때문에.